세월은 강물처럼 흘러가고 인생은 한편의 꿈과 같다고 하였거늘 이제 머리가 하얗게 새고 등이 구부러져가는 노년의 길목에서 그대는 무엇을 품고 있는가? 다산 정약용이 강진의 유배지에서 십팔 년을 보내며 깨달은 바, 버려야 할 것을 못 버리는 것은 스스로를 버리게 된다 하였으니 이제 그대 또한 비움의 지혜를 배워야 할 때이다. 인생이란 결국 모든 것을 다 비우고 떠나는 여행길과 같다. 태어날 때 빈손으로 왔다가 죽을 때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간의 숙명이거늘 왜 그토록 많은 것들을 움켜쥐고 놓지 못하는가? 형태가 있는 것은 없어지기 쉽지만 형태가 없는 것은 없어지기 어렵다고 다산이 말했듯이 진정한 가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있으며 손에 잡히는 모든 것들은 언젠가 흩어져 버릴 티끌과 같은 것이다. 강진 유배지에서 다산이 보낸 세월을 돌이켜보라. 그곳에서 그는 권력도 명예도 재물도 모두 잃었지만 오히려 그 비움 속에서 목민심서와 경세유표와 흠흠신서라는 불멸의 업적을 남겼다. 비움이야말로 채움의 시작이요, 이름이야말로 어둠의 근본이라는 진리를 그는 몸소 보여주었다. 현재 주어진 욕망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무엇을 욕망하고 있는지 스스로를 점검하라고 다산이 당부했듯이 이제 그대도 자신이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한다. 노년에 이르러 첫 번째로 비워야 할 것은 바로 과거에 대한 집착이다. 지나간 날들의 영광이나 후회, 원망이나 자랑을 모두 내려놓으라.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나의 마음부터 바로 잡으라고 다산이 일렀듯이 과거의 무게로 굽어진 마음을 바로 세우는 것이 먼저다. 젊은 시절 이룬 성취를 자랑하며 살거나 실패와 좌절을 곱씹으며 한탄하는 것은 모두 부질없는 일이다. 어제를 돌아본다고 하여 지식이 늘어나지는 않으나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는 깨달을 수 있다고 다산이 말했으니 과거는 교훈으로 삼 대 집착의 대상으로 삼지는 말라. 과거의 기억들은 마치 오래된 책장에 쌓인 먼지 같은 것이다. 때로는 그 먼지를 털어내고 정리해야 새로운 책을 꽂을 자리가 생긴다. 그대의 마음도 마찬가지다. 과거의 상처나 자랑거리들로 가득 찬 마음에는 현재의 평화나 미래의 희망이 들어설 자리가 없다. 노자가 말한 바와 같이 비움이야말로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 법이다. 장자가 심재라 하여 마음을 비우는 것을 최고의 경지로 여겼듯이 과거의 모든 짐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가벼운 마음으로 오늘을 살 수 있다. 두 번째로 비워야 할 것은 욕심과 욕망이다. 욕심은 옳고 그름을 나눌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버리는 게 아니라 잘 다스려야 한다고 다산이 가르쳤지만 노년에 이르러서는 그 욕심 자체를 줄여나가는 것이 지혜다. 욕심을 버리고 싶다면 버리고 싶은 마음조차 욕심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라는 다산의 말처럼 욕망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마음마저 또 하나의 욕망임을 깨달아야 한다. 젊을 때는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이 올라가고자 하는 것이 자연스러웠다. 그러나 인생의 황혼에 접어든 지금 그런 욕망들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는가? 세상의 옷이나 음식, 재물 등은 부질없고 가치 없는 것이라고 다산이 일갈했듯이 물질적 욕망은 모두 신기루와 같은 것이다. 아무리 많이 쌓아도 결국은 모래성처럼 무너질 것들을 위해 평생을 허비할 것인가? 욕망의 불길은 결코 꺼지지 않는다. 하나를 얻으면 또 다른 것을 원하고 그것을 얻으면 더 큰 것을 바라게 된다. 이는 마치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아서 마실수록 더욱 목이 마르게 될 뿐이다. 노년에는 이런 욕망의 사슬을 끊어내야 한다. 굶어 죽는 사람은 거의가 게으른 사람이 많더구나. 하늘은 게으른 사람을 가장 싫어하는 법이라고 다산이 경계했듯이 게으름과 욕심은 한 뿌리에서 나온 독초다. 부지런함은 필요하되 욕심은 덜어내야 한다. 세 번째로 비워야 할 것은 남에 대한 기대와 원망이다. 남이 어려울 때 자기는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서 남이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기만 바라는 것은 너희들이 지닌 그 오기 근성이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다산이 꾸짖었거늘 이제는 그런 기대를 모두 내려놓을 때다. 뒷날 너희가 근심 걱정할 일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이 보답해주지 않더라도 부디 원한을 품지 말라고 다산이 당부했듯이 원망의 마음도 함께 비워야 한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와 실망은 노년에게 가장 큰 짐 중 하나다. 자식들이 기대만큼 효도하지 않는다고 서운해하거나 친구들이 소원해졌다고 섭섭해하거나 후배들이 예의를 지키지 않는다고 분노하는 것은 모두 부질없는 일이다. 마음속으로 남의 은혜를 받고자 하는 생각을 버린다면 저절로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이 화평스러워져 하늘을 원망하거나 사람을 원망하는 그런 병통은 사라질 것이라고 다산이 말했으니 기대를 버리는 것이야말로 평화의 첫걸음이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든 그것은 그들의 몫이다. 그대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뿐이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수없이 많은 용서를 받았다. 그러니 타인에게도 관대하라는 다산의 가르침처럼 남을 용서하고 이해하는 것은 결국 자신을 위한 일이다. 원망과 기대의 사슬에 묶여있는 한 그대의 마음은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 네 번째로 비워야 할 것은 자존심과 체면이다. 내 스스로 떳떳하면 누가 뭐라 해도 굽히지 말고 밀고 나가라고 다산이 용기를 북돋았지만 그 떳떳함이 허영과 고집으로 변질되어서는 안 된다. 떳떳함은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기 위해 매사 노력하는 간절함에 나온다고 했거늘 진정한 자존심은 겸손함 속에서 빛나는 법이다. 노년에 이르러서도 여전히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체면을 차리려 애쓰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나이 들수록 근사한 사람들은 좋은 습관들을 욕심낸다고 다산이 말했듯이 진정 욕심을 낼 것은 남의 인정이 아니라 좋은 품성이어야 한다. 겸손은 사람이 머무르게 하며 칭찬은 사람을 가까이 하게 한다고 했으니 겸손한 마음이야말로 노년의 가장 아름다운 덕목이다. 세상에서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었고 아무리 큰 성공을 거두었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은 한때의 구름과 같은 것이다. 인생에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다산이 통찰했듯이 자존심과 체면에 사로잡힌 자아야말로 진정한 자유를 가로막는 최대의 장애물이다. 천하 만물 가운데 굳이 지킬 것이 없지만 오직 나만은 지켜야 한다. 천하에 잃기 쉬운 것에 나만 한 것이 없다는 다산의 말을 깊이 새겨보라. 지켜야 할 진정한 자아와 버려야 할 허상의 자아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 다섯 번째로 비워야 할 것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근심도 하지 말라. 어려움 앞에서 스스로의 존엄을 지켜라고 다산이 격려했듯이 남은 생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을 모두 내려놓아야 한다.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그러니 한 걸음씩 차근차근 내디뎌라는 다산의 조언을 가슴에 새기라. 죽음에 대한 두려움, 병에 대한 걱정, 경제적 불안, 외로움에 대한 공포 등은 모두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에 대한 상상일 뿐이다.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면 삶이 힘들어진다. 삶이 힘들면 힘들수록 생각하고 생각하라고 다산이 당부했지만 그 생각이 불안과 걱정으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 지혜로운 생각은 현재를 충실하게 사는 방법을 찾는 것이지 미래의 불확실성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다. 어떤 죽음을 맞이할 것이냐에 따라 나의 삶의 가치와 의미가 달라진다고 다산이 말했듯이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어떻게 의미 있는 죽음을 맞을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 하늘의 뜻은 돌고 도는 것이니 한번 넘어진 사람이 반드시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아니라고 다산이 위로했듯이 인생의 모든 것은 변화하는 법이니 현재의 어려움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비우고 나면 그대의 마음은 맑은 거울과 같아질 것이다. 바람이 불어 흔들 수 있는 것은 표면의 물결뿐이다. 그 깊은 물속은 미동조차 하지 않는다고 다산이 비유했듯이 비움을 통해 얻은 평정심은 그 어떤 외풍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마음이 흔들렸다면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을 바라보라. 그것만으로 어지러움이 잦아질 것이라는 다산의 가르침처럼 비움은 곧 깨어있음이며 깨어있음은 곧 자유다. 강진 유배지에서 다산이 보여준 것처럼 진정한 풍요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적게 가지고도 만족하는 것에서 온다. 검소한 직분에 온 힘을 다하고 분수에 맞추어 도리를 지키며 일거리를 줄여 경비를 절약한다면 너는 아마도 집안을 보존하는 훌륭한 큰아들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다산이 조언했듯이 소박함 속에서 찾는 기쁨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행복이다. 비움의 철학을 깊이 있게 탐구한 장자는 소요유에서 진정한 자유는 모든 구속에서 벗어난 상태라고 했다. 욕망도 집착도 걱정도 모두 우리를 구속하는 사슬이다. 이런 사슬들을 하나씩 끊어낼 때 비로소 소요유의 경지에 도달할 수 있다. 노자가 말한 무위자연의 삶도 마찬가지다. 인위적인 욕망과 계획을 내려놓고 자연의 흐름에 맡길 때 오히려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다. 재물을 비밀스레 간직하는 것은 베품만 한 것이 없다고 다산이 가르쳤듯이 움켜쥐는 것보다 나누는 것이 더 안전한 보관법이다.
베풀어주면 도적에게 빼앗길 걱정이 없고 불이 나서 타버릴 걱정이 없고 소나 말로 운반해야 되는 수고도 없다는 다산의 지혜를 되새겨보라. 물질을 비우는 것은 곧 마음을 채우는 일이다. 내가 가진 지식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라고 다산이 일갈했듯이 노년의 지혜는 말이 아닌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아는 것이 병이니 모르는 것이 약이라는 다산의 역설을 음미해보라. 너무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배움을 가로막는 최대의 장애물이다. 비움을 통해 초심으로 돌아갈 때 새로운 배움의 문이 열린다. 마음을 단단하게 붙잡기 위해서는 먼저 흔들리는 마음을 인정해야 한다는 다산의 말처럼 비움도 마찬가지다. 무언가를 비우고 싶다면 먼저 자신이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 솔직하게 인정해야 한다. 부정하고 회피하려는 마음 자체가 또 하나의 집착이다. 스스로를 속이고 타협한 하루하루가 쌓이다 보면 인생 전체가 거짓말이 된다고 다산이 경고했듯이 자기 기만은 가장 위험한 함정이다. 비움의 과정은 쉽지 않다. 오랫동안 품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는 것은 마치 살점을 떼어내는 것 같은 고통이 따른다. 하지만 실수를 인정하는 일은 어려운 일이지만 길이 멀다고 하여 거꾸로 걸을 수는 없다고 다산이 격려했듯이 비움의 길은 어렵지만 피할 수 없는 필연의 길이다. 길이 어렵다고 해서 돌아갈 수는 없다. 무릇 하늘이나 사람에게 부끄러운 짓을 아예 저지르지 않는다면 자연히 마음이 넓어지고 몸이 안정되어 호연지기가 저절로 우러나온다고 다산이 말했듯이 비움을 통해 얻는 것은 단순히 가벼움만이 아니다. 진정한 당당함과 평화로움을 얻게 된다. 사나이의 마음가짐이란 비온 뒤에 맑게 뜨는 바람과 달과 같이 털끝만큼도 가린 곳이 없어야 한다는 다산의 비유처럼 비움은 투명함이며 투명함은 곧 진실이다. 그대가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라. 진정으로 행복했던 순간들은 무엇을 많이 가졌을 때가 아니라 마음이 평온했을 때가 아니었던가. 그 어떤 특별한 순간도 일상만큼 반복하지 않으나 평범한 일상을 유지하는 일만큼 비범한 것은 없다고 다산이 통찰했듯이 진정한 가치는 평범한 일상의 평화로움에 있다. 비범함은 무수한 평범함이 쌓인 결과물이라는 다산의 말을 새겨들어야 한다.
노년의 비움은 포기가 아니라 선택이다. 정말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지혜로운 선택이다. 작고 사소한 일상에 애정을 쏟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위대한 일을 이루는 기반이 된다고 다산이 가르쳤듯이 비움을 통해 얻은 여유로 일상의 작은 기쁨들을 음미할 수 있게 된다. 꽃 한 송이의 아름다움, 새소리의 맑음, 바람의 시원함 같은 것들 말이다. 삶은 짧고 학문은 방대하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한 분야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분야에 이해를 깊게 해야 한다고 다산이 조언했지만 노년에는 오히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으니 정말 중요한 것만 골라서 깊이 있게 해야 한다. 비움은 이런 선택을 가능하게 해주는 지혜다. 여유가 생긴 뒤에 남을 도우려 하면 결코 그런 날은 없을 것이고, 여유가 생긴 뒤에 책을 읽으려 하면 결코 그런 기회는 없을 것이라고 다산이 일갈했듯이 비움도 마찬가지다. 완전히 모든 조건이 갖춰진 후에 비우려고 하면 결코 그런 때는 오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 시작해야 한다. 지금이라도 시작하라. 작은 시작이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다산의 격려를 마음에 새기라. 비움의 첫걸음은 의식의 전환이다. 가지는 것이 풍요가 아니라 필요한 것만 가지는 것이 풍요라는 인식의 전환 말이다. 음식이란 목숨만 이어가면 되는 것이라 하고 의복은 몸을 가리기만 하면 그것으로 일단 족하다고 다산이 말했듯이 검소함이야말로 진정한 풍요의 시작이다. 검소한 연후에나 능히 청렴할 수 있고 청렴한 연후에나 능히 자애로울 수 있다는 다산의 가르침을 새겨듣자. 인간에게 쓸모없는 감정은 없다. 단지 다스리지 못하는 감정이 있을 뿐이라고 다산이 말했듯이 비움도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다스리는 것이다. 슬플 때는 슬퍼하고 기쁠 때는 기뻐하되 그 감정에 사로잡혀 헤어나지 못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 즐거움은 괴로움에서 나오고 괴로움은 즐거움에서 비롯된다는 다산의 통찰처럼 모든 감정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영원하지 않다. 마음 공부라는 것은 본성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본성의 방향을 더 좋은 방향으로 돌리는 노력이라고 다산이 정의했듯이 비움도 마찬가지다. 인간의 본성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것이다. 타고난 본성은 모두 비슷하지만 습관이 차이를 만든다는 다산의 말처럼 비움도 하나의 습관으로 만들어가야 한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며 아침에 할 일을 저녁때로 미루지 말며 맑은 날 해야 할 일을 비오는 날까지 끌지 말아야 한다고 다산이 당부했듯이 비움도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한다. 작은 것부터 하나씩 비워나가라. 옷장에서 입지 않는 옷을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마음속 깊이 쌓인 원망과 후회까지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라. 우주의 일이란 자기 내부의 일과 같고 자기 내부의 일은 바로 우주의 일이라고 다산이 말했듯이 개인의 비움은 곧 세상의 정화와 연결된다. 한 사람이 욕심을 버리고 평화를 얻으면 그 평화가 주변으로 퍼져나간다. 물방울이 호수에 떨어져 동심원을 그리듯이 비움의 지혜도 그렇게 확산되어 간다. 넓음은 사람을 따르게 하고 깊음은 사람을 감동하게 한다고 다산이 말했듯이 비움을 통해 얻은 너그러움과 깊이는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긴다. 나이 든 사람의 진정한 매력은 화려한 외모나 재산이 아니라 세월의 풍파를 견디며 얻은 여유로움과 포용력에 있다. 이것은 비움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고귀한 품성이다. 기적은 힘차게 내디딘 첫 걸음에서 시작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 내디딘 마지막 걸음에서 완성된다고 다산이 격려했듯이 비움의 여정도 마찬가지다. 첫 걸음이 가장 어렵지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세월의 비바람을 견디고 얻은 성공은 영원하다는 다산의 말처럼 어려움을 이겨내고 이룬 비움의 경지는 그 무엇도 흔들 수 없는 견고한 평화를 가져다 준다. 진정으로 마음을 견고하게 세워 똑바로 앞을 향해 나아간다면 태산이라도 옮길 수 있다고 다산이 말했듯이 비움에 대한 확고한 의지가 있다면 그 어떤 집착도 끊어낼 수 있다. 하지만 그 의지조차 강요해서는 안 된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어야 한다. 강요된 비움은 또 다른 집착이 될 뿐이다. 사람을 만나는 가장 어른스러운 태도는 사람에 대해 미리 실망하지 않는 것이라고 다산이 가르쳤듯이 비움도 마찬가지다. 실패에 대해 미리 실망하지 말고 성공에 대해서도 지나치게 기대하지 말라. 그저 담담하게 과정을 지켜보라. 모든 것은 때가 있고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천지간에 의지할 곳 없이 외롭게 서 있는 자가 마음 붙여 살아갈 곳은 글과 붓이 있을 뿐이라고 다산이 말했지만, 비움을 터득한 자에게는 그 어떤 외로움도 두렵지 않다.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많은 사람과 함께 있어도 답답하지 않다. 진정한 동반자는 자기 자신이며 가장 확실한 안식처는 평화로운 마음이다. 약한 사람의 웃음은 강한 사람의 눈물보다 더욱 가슴 아프다고 다산이 통찰했듯이 진정한 강함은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비움을 통해 얻는 강함은 유연함이며 그 유연함이야말로 가장 강한 힘이다. 물이 바위를 뚫듯이 부드러움이 딱딱함을 이기는 법이다. 사람이 집안에서 가장 힘써야 될 일은 그곳에 화기가 돌도록 하는 일이라고 다산이 조언했듯이 비움을 통해 얻은 평화는 가정의 온화한 분위기를 만든다. 노인의 평온한 마음은 가족 모두에게 안정감을 준다. 이것이야말로 노년이 가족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다. 꿈은 마냥 기다려야 할 신기루가 아니라 나의 실천으로 이루어진 현실이라고 다산이 말했듯이 비움도 막연한 이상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 이루어진다. 매일 조금씩 하나씩 비워나가는 것이다. 쓸모없는 물건 하나를 정리하고 불필요한 약속 하나를 줄이고 의미 없는 걱정 하나를 놓아버리는 것부터 시작하라. 먼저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성공은 시작하는 사람에게 더 가깝다고 다산이 격려했듯이 비움도 먼저 시작하는 자에게 그 은혜가 돌아간다. 남보다 먼저 욕심을 버리고 남보다 먼저 집착을 놓아버리는 자가 남보다 먼저 자유를 얻는다. 이것은 경쟁이 아니라 자신과의 약속이다. 모든 사람이 각자 전장에서 힘들게 싸우고 있으니 비록 타인에게서 지옥을 마주할지라도 그에게 친절을 베풀라고 다산이 당부했듯이 비움의 지혜를 얻은 자는 더욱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 모든 존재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너그러운 마음을 갖게 된다. 하나의 목적이 있다면 그 목표되는 한 사람을 정해놓고 그와 같은 사람의 수준에 오르도록 노력하면 그 수준에 이를 수 있다고 다산이 조언했듯이 비움에도 모범이 필요하다. 부처나 노자나 장자 같은 성인들의 경지를 목표로 삼되 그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조급해하지는 말라. 각자의 속도가 있고 각자의 길이 있다. 하늘의 법망은 넓고 넓어서 성긴 듯하여도 결코 빠뜨리지 않으니 진정 두려운 일이라고 다산이 경외감을 표했듯이 비움의 과정에서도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자신을 속일 수 있을지는 몰라도 자신의 마음을 속일 수는 없다. 정직하게, 솔직하게 자신과 마주해야 한다. 인생은 속도를 경쟁하는 시합이 아니기에 출발선이 다르다고 해서 한탄할 필요가 없다고 다산이 위로했듯이 비움의 여정에서도 서두를 필요가 없다. 어떤 이는 빨리 깨닫고 어떤 이는 늦게 깨닫는다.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올바른 방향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면 언젠가는 목적지에 도달한다. 내가 타인을 가늠하며 그 깊이를 평가하듯 남 또한 내 바닥을 들여다보며 그 격을 평가한다고 다산이 성찰했듯이 비움을 통해 얻은 품격은 숨길 수 없다. 외적인 치장이나 과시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진정한 품위가 우러나온다. 이것이야말로 노년의 진정한 아름다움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다산이 일갈했듯이 비움도 저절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의식적인 노력과 지속적인 실천이 필요하다. 하지만 그 노력은 억지스럽지 않고 자연스러워야 한다. 강제로 비우려 하면 오히려 더 단단히 움켜쥐게 될 뿐이다. 삶의 가장 큰 걸림돌은 결국 나 자신이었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고 다산이 깨달았듯이 비움의 핵심도 마음의 변화에 있다. 외적인 것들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정리다. 마음이 비워지면 자연스럽게 외적인 것들도 정리된다. 마지막으로 효도와 우애는 인을 행하는 근본이 된다고 다산이 강조했듯이 비움도 사랑에서 시작되어야 한다. 자신에 대한 사랑, 가족에 대한 사랑, 세상에 대한 사랑이 있을 때 진정한 비움이 가능하다. 미움으로는 아무것도 비울 수 없다. 사랑으로만 놓을 수 있다. 이제 그대는 알았을 것이다. 비움이란 잃는 것이 아니라 얻는 것이며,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이며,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강해지는 것임을. 인생의 황혼길에서 이 다섯 가지를 하나씩 비워나가며 다산이 그러했듯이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얻으시길 바란다. 버려야 할 것을 못 버리는 것은 스스로를 버리게 된다는 다산의 마지막 당부를 가슴 깊이 새기며 오늘부터 비움의 첫걸음을 내디뎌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인생문답은 앞으로도 당신의 삶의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